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사는데 필요한 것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우리 생명에 대해서 그 큰그림을 좀 그려보려고 합니다. 뭐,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데 뭐가 필요하냐 라고 생각을 해보면, 영양분하고요. 영양분. 그리고 산소가 있으면 되죠. 산소. 예. 이게 있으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이게 있으면은 이걸 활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근데 이거를 조금 더 뜯어보면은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영양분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유기물입니다. 유기물. 그러니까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그런 유기물이죠. 물론 뭐 질소도 있고 황도 있고 하지만 기본적인 거는 탄소, 수소, 산소 이렇게 이제 이루어진 이런 어떤 물질, 유기물로부터 우리는 에너지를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에너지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산소가 필요하죠. 예, O2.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결합을 시켜보면 뭐가 나오냐면 에너지도 나오지만 CO2, 이산화탄소가 나오죠. 이산화탄소. 그리고 H2O, 뭐 어떻게 어떻게 결합을 하면은 물도 나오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생명이 에너지를 얻으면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그냥 아주 단순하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연결되는 것들이 이제 쭉쭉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뭐가 필요하죠? 일단 산소가 필요하죠. 산소. 이 산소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기도를 통해서 받아들이면 돼요. 숨을 쉬어가지고 기도를 통해서 오른쪽 왼쪽 갈라져가지고 쭉쭉쭉쭉쭉쭉 가가지고 결국은 폐로 들어가죠. 폐. 예, 폐로 들어가가지고 이 산소를 공급받고 또 이산화탄소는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계속 나오는 이산화탄소는 다시 기도를 통해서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이제 그 혈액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피가 이렇게 이제 흐르는데, 피가 이렇게 그냥 대충 흘러서 간다고 할게요. 이렇게 대충 흘러서 간다고 하면 결국은 산소는 이렇게 받아들이고, 여기 요 산소는 이렇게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는 여기서 이렇게 내보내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이런 과정을 우리가 호흡이라고 부릅니다. 호흡. 호흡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불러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피가 계속 돌아야 되겠죠. 계속 돌아야지 계속 산소를 들여오고 이 이산화탄소 내보낼 거야. 계속 이렇게 돌아가야지. 이게 돌리려면 펌프가 있어야 돼요. 펌프.
이 펌프가 바로 뭐냐면 예, 심장이죠. 펌프 이퀄 심장. 예, 심장이 이렇게 가운데서 있어가지고 펌프를 계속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계속 돌렸다가 다시 이제 받고, 예. 다시 이제 요 순환을 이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 순환을 예, 폐순환이라고 합니다. 폐순환. 예, 이렇게 부르고 이렇게 이제 돌아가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정말 필요한 데다가 이제 이 피를, 그러니까 산소를 머금고 있는 피를 공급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심장에서 다시 피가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제 어디로 가나요? 피가? 각종 장기로 가겠죠. 각종 장기. 각종 장기. 어디로 가는지 뭐 간단간단하게만 생각을 해보면은요. 일단 뭐 근육으로 가가지고 우리가 운동하는데 에너지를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으로도 가죠. 간. 간에서는 뭘 하죠? 간에서는 여러 가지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를 얘기하라고 하면 대사입니다. 대사. 영어로는 metabolism. Metabolism을 하는 거예요. 예. 이 대사, 그러니까 대사라는 거는 뭘 다루는 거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걸 이제 다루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하고 단백질, 요거는 이제 우리 몸의 에너지를 그냥 막 만들어내는 거고, 단백질, 지방은 이제 에너지로 쓰이고, 단백질은 이제 여러 가지 우리 몸에 필요한 그런 일들을 수행하는 어떤 일꾼들 또는 구조를 만드는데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죠. 그래서 이제 간에서 이렇게 대사가 이루어지는 거를 얘기 드리기에 앞서서 이걸 안 했네, 보니까. 산소는 얘기했는데 영양분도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양분. 유기물. 유기물 어디서 들어오죠, 우리? 예, 밥을 먹어서 이제 들어오죠. 밥이죠. 밥. 밥을 먹으면 이 식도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식도로 들어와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가가지고, 얘가 이제 소장으로, 이렇게 소장으로 꼬불꼬불 이렇게 이제 돌면서 다 흡수가 되죠. 흡수가 되죠. 그러다가 불필요한 거는 이렇게 대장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이렇게 항문으로 내보내게 되는 이런 이제 소화기계 시스템이 또 있습니다. 소화기계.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소화는 우리 몸의 영양분을 받아들이기 위한 어떤 장치고, 호흡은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기 위한 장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했잖아요. 이렇게 흡수를 했으면은 이 흡수한 게 바로 가는 장기가 어디냐면 바로 간입니다. 간. 흡수를 해가지고 바로 이제 막 피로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으로 먼저 갔다가 얘가 이렇게 피로 돌게 되는 거죠. 정맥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양분도 충족이 되고 산소도 됐으니까 우리는 필요한 데 가서 에너지를 내면서 일을 하는 것만 하면 되는 거죠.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런데 이제 간에서는 뭘 하느냐? 우리가 계속 밥을 계속 먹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계속 밥을 막 하루 종일. 근데 우리는 계속 에너지를 써야 되거든요. 우리 몸은 가만히 쉬는 것 같아도 계속 뭔가 에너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계속 이 펌프 돌리고 뭐 숨 쉬고 이것만 해도 펌프 돌리고 숨 쉬고 이거 안 하면은 바로 죽는 거죠. 그러니까 펌프 돌리고 숨 쉬고 생각하고 뭐 이런 것만 해도 에너지가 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에너지를 계속 밥을 먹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 하루 종일 밥을 먹고 음료수 마시고 계속 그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진 않잖아요. 그게 이제 뭐냐? 간에다가 이제 이 탄수화물하고 지방을 적절하게 이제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저장. 예, 이게 미리 쟁여 놓는 거죠. 쟁여 놓다가 밥을 안 먹을 때는 얘를 이제 조금 꺼내서 쓰고, 요런 이제 거를 하는 겁니다. 그걸 이제 간에서 하는 거예요. 그런 걸. 뭐 큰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단백질. 단백질은 또 단백질만의 어떤 고유한 임무가 있죠. 그래서 이걸 또 말씀드리면 점점 좀 얘기가 복잡해지는데 그래도 뭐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데, 아까 주제가 이제 사는데 필요한 것을 이제 영양분하고 산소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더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몸에 어떤 구조가 있어야 되잖아요. 구조. 뭐가 있어야 뭐 영양분, 산소가 있을 때 만들어내죠. 구조가 있어야 되고 또 이런 자질구레한 다양한 일들을 처리해주는 어떤 일꾼이 있어야 됩니다. 일꾼. 근데 그런 녀석들이 다 뭐냐? 거의 다 단백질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간에서 이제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공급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간에서 하는 것 중에 중요한 거가 하나가, 또 뭐냐, 담즙입니다. 담즙. 예, 담즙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 지방의 어떤 소화를 돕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쓸개 저장이 돼 있다가, 밥을 먹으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요게 요렇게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지방이 들어오면은 이 지방을 흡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양분을 조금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또 도와주는 겁니다. 이 간에서 만든 담즙이 결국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 지방이란 탄수, 밥만 먹고 밥은 이제 4kcal 밖에는 못 내잖아요. 1g당 낼 수 있는 게 4인데 지방은 이거보다 훨씬 9인가? 뭐 훨씬 많이 내기 때문에 훨씬 이걸 지방을 다 버린다고 하면 우리는 아주 영양 에너지 원 중에서 큰 부분을 없애는 겁니다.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먹으려고 하면 담즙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잘 소화시켜가지고 흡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그런 거 다 하는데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다 에너지가 들어가니까 이 산소하고 또 에너지 받아가지고 펌프 돌려가지고 여기다 공급해주고 이런 걸 이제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콩팥으로도 갑니다. 이 피가 이제 펌프 돌려가지고 이제 피가 어디로 가느냐? 근육, 뭐 운동도 해야 되고, 간에서 뭐 대사도 만들고, 대사도 하고, 담즙도 만들고, 뭐 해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합니다. 뭐 그다음에 이제 콩팥에서는 뭘 하느냐? 콩팥에서는 이제 노폐물을 배설하죠. 예, 노폐물을 배설해서 소변으로 이제 불필요한 것들을 다 내보냅니다. 소변으로. 근데 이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라고 하면, 물론 뭐 더 중요하다고 하면 이것만큼 중요한 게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균형. 우리 몸의 어떤 균형. 그러니까 균형을 맞추는 거를 이 배설기관이 노폐물을 배설하면서 덤으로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균형을 맞추느냐 하면은 우리 몸에 물이 너무 많으면은 붓고 물이 너무 부족하면은 건조해지니까 이 물의 균형을 맞추는 거. 근데 이 물의 균형을 물만으로 맞추지는 않고 소금기를 같이 맞춥니다. 뭐 우리 몸에 짜고 싱거운 정도를 같이 이제 맞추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산도입니다. 산도, pH. 예, 이거는 또 어떤 거, 산염기. 이건 어떤 거하고 또 연결이 되냐면 이거예요. 여기서 이제 영양분 산소하면 아까 CO2, H2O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합쳐보면 H2CO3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이제 물에서 이제 H 플러스, 요게 이제 산이잖아요. 그 HCO3 마이너스, 요게 이제 bicarbonate인데, 요게 얘가 산이고 얘가 염기예요. 그러니까 이 이산화탄소를 배설하려고 그러면은 이 산염기 균형이 어떻게든 맞춰줘야지만 우리가 이걸 호흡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폐에서도 하지만 우리 콩팥에서도 하고 있다. 이 균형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콩팥을 비롯한 그 비뇨기계에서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대충 다 됐나? 그러면은 대충 이제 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는데 이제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각종 장기의 역할하고 이렇게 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알아보면은 얘네들이 그냥 다 이렇게 잘 맞춰서 되게 잘 맞춰서 돌아가는 것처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요. 얘네들이 잘 이렇게 소화기계, 호흡기계, 뭐 비뇨기계, 근육 운동 이런 거를 다 총괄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다 잘 이렇게 잘 돌아가게 총괄하는 시스템이 바로 신경, 그리고 내분비죠. 내분비. 호르몬으로 이제 조절을 하게 되는 겁니다. 호르몬. 예.
그래서 이제 이 호르몬으로 이게 조절이 안 돼서 생기는 대표적인 병이 뭐예요? 대표적인 병이 당뇨죠, 당뇨. 그만큼 이제 우리 컨트롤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시스템이 잘 동작을 하면 좋은데 외부의 어떤 공격을 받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죠. 감염입니다. 감염. 병균으로부터 감염되는 거. 이렇게 피 속에서 막 이렇게 잘 돌아서 이제 폐로도 잘 돌고 또 이런 장기로도 보내주고 다시 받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도는 이 피 속에 균이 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균혈증. 이게 이제 염증을 일으키면 패혈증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감염이 무섭습니다. 이 시스템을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감염 때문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또 필요한 건 뭐냐면 그거에 방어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해요. 방어할 수 있는 시스템. 그 방어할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면역입니다. 면역. 예. 이 면역 시스템의 대표적인 게 뭐죠? 면역 시스템의 대표적인 게 백혈구입니다. 백혈구. WBC. 이 백혈구는 피 속에 계속 돌아다니잖아요. 이렇게 피 속에. 자, 피 속에 뭐가 있죠? 피 속에, 혈액 속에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예, 이렇게 이제 세포 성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혈구는 산소를 맡아서 운반해 주는 거고, 백혈구는 이런 면역 기능을 하는 거고, 혈소판은 이제 어디 피 났을 때 피 안 나게 득달같이 달려와 딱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물론 뭐 이제 혈액 응고인자도 있고, 뭐 호르몬, 여기서 얘기한 내분비 호르몬도 다 이 피로 다니는 거죠. 물론 되게 소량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 몸이 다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굉장히 좀 복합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 또 뭐 이거 하니까 또 조금 생각나는 게 있네요. 또 이제 이걸 하니까 적혈구 그러면 이런 백혈구 혈소판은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얘네들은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예, 뼈. 이 뼈 안에 있는 골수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골수에 병이 있으면 이 뼈 안에 여기 이제 이 뼈, 이 피의 세포를 만드는 이 공장에 병이 있으면은 상당히 곤란하겠죠. 이런 모든 기능들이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사는데 필요한 거를 기초로 해가지고, 요렇게 여기까지 좀 끌어낼 수가 있고요. 그럼 어차피 이제 저는 의사고 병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간단간단하게 병에 대해서 여기에다가 조금만 이걸 지우면은 다시 그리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좀 불편하더라도 여기에서 그냥 조금 사이즈를 키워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볼까요? 뭐 어떤 병이 있을까? 아까 당뇨 얘기했고, 당뇨는 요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거. 당뇨 얘기했고, 그 다음에 간에 문제가 생기는 대표적인 게 뭐죠? 간경화, 간경변. 이 이거고. 간이 이제 이런 일들을 잘 못하게 되는 거고. 자, 콩팥이 균형 유지 못하고 노폐물 배설 못하고, 이게 뭐죠? 이게 신부전이죠. 신부전.
그리고 이 심장이 펌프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게 뭐예요? 그게 심부전이죠. 심부전. 그리고 호흡 기능. 호흡 기능에 이 문제가 생기는 거. 이 기도가 막 좁아지고 담배 펴가지고 그런 거. 그게 뭐예요? COPD 또는 천식. 그거고. 또 적혈구 이 피 속에 있는 얘가 부족한 게 뭐죠? 얘가 부족한 게 빈혈입니다. 빈혈. 예. 그리고 뭐 또 이제 소화기 기능, 소화기 쪽에 문제가 있는 거, 이런 거 이제 뭐 식도염, 위염, 뭐 장염 이런 것들이 되겠죠. 염증성 장질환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염에 대해서 우리 면역 잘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못하게 되는 병이 HIV, 에이즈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어떤 병들은 우리 몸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그런 기전으로 좀 통합적으로 이해를 해볼 수가 있어요. 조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려보니까 조금 감이 잡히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가끔씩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그림 그리는데 좀 전체적으로 윤곽을 잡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가끔 하는데 오늘은 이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여러분께 공유를 드려봤고요. 앞으로도 뭐 가끔씩 이런 거 있으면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